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오늘은 윈도우즈 일레븐을 설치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윈도우즈 텐을 설치하는 방법을 세상에서 가장 쉬운 윈도우 텐 설치하는 방법 영상을 올려드렸었거든요. 클린 설치하는 방법 혹은 업그레이드하는 방법 두 가지를 올려드렸는데 윈도우즈 텐이나 윈도우즈 일레븐이나 설치하는 방법은 사실은 똑같아요. 그런데 컴퓨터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아무리 똑같다 해도 다른 버전이기 때문에 약간 불편할 수 있어서 윈도우즈 일레븐을 클린 설치하는 방법, 완전히 포맷해서 새 컴퓨터로 만드는 방법을 설명드리려고 하고요. 이 방식이 아니라 기존 윈도우 세븐이나 텐을 이용하고 있는 분들이 윈도우즈 일레븐으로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으신 분이라면 윈도우즈 텐 기준으로 설명을 드린 업그레이드 하는 방법 영상을 똑같이 따라 하시면 될 겁니다. 하나도 틀리지 않으니까 오늘은 클린 설치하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우선 윈도우즈 일레븐을 설치하려면 유에스비가 하나 있으셔야 하고요. 최소한 팔 기가 이상짜리 유에스비를 가지고 있으셔야 합니다. 그걸 준비해 놓고 난 다음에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윈도우즈 다운로드, 윈도우즈 일레븐 다운로드라는 페이지가 있어요. 여기에서 윈도우즈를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설치할 거는 스크롤 조금 내려서 윈도우즈 일레븐 설치 미디어 만들기라고 있죠. 얘를 지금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돼요. 그리고 열기를 누르시고요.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윈도우즈 일레븐 설치 프로그램 몇 가지 항목을 준비하는 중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너무나도 쉽죠. 유에스비 준비해 놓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동의 누르시고요. 유에스비 지금쯤 미리 꼽아 놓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시겠지만 여기에서 사용할 유에스비는 안에 있는 데이터가 다 없어지니까 중요한 자료는 다른 컴퓨터나 혹은 외장 하드 등에다가 옮겨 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언어는 한국어, 에디션은 윈도우즈 일레븐 됐죠? 다음 누르고요. 사용할 미디어는 유에스비 플래시 드라이브냐 아이오에스 파일이냐 둘 중에 하나인데 유에스비에다가 우리가 흔히 이제 굽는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유에스비에다가 넣을 거기 때문에 유에스비 플래시 드라이브를 선택하시고 다음 누르시면 되고요. 유에스비를 꼽으시면 보시는 것처럼 이동식 드라이브, 저는 G 드라이브지만 여러분은 다른 드라이브가 될 수 있어요. 유에스비가 하나만 꼽혀 있다면 하나가 나오니까 크게 문제될 것이 없지만 이 윈도우즈 일레븐을 만들려고 하는 피씨나 노트북에 지금 방금 꽂은 거 말고 다른 외장 하드나 다른 유에스비가 꼽혀 있다면 다른 것들의 목록도 보이거든요. 그런데 다른 거 선택했다가는 해당 그 드라이브의 데이터가 날아갈 수 있으니까 반드시 방금 꼽은 여러분이 원하는 그 유에스비를 선택하셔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작업은 지금 여러분이 윈도우 일레븐을 설치할 그 컴퓨터에서 작업하셔도 되고 친구 컴퓨터라거나 하다못해 피씨방 가셔가지고 작업을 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어떤 컴퓨터든 상관이 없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확인해보고 다음 누르시면 되겠죠. 그러면 윈도우즈 일레븐 다운로드 중이라고 나오고, 여러분의 인터넷 속도와 혹은 뭐 마이크로소프트의 서버 속도에 따라서 다운로드의 요 속도는 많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가 확인되면 보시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또 진행이 됩니다. 요 진행은 다운로드 이후에 유에스비에다가 이젠 윈도우 일레븐을 굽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얘는 한 오 분 걸릴래나? 시간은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이 윈도우의 성능에 따라서 약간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유롭게 기다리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 진행률이 한 이십 분, 삼십 분 지났는데도 전혀 움직이지 않는다면 뭔가 문제가 있는 거니까 다시 처음부터 진행을 해보시면 돼요. 끝났네요. 그러면은 유에스비 플래시 드라이브가 준비되었습니다. G 드라이브에 설치가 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마침 누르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G 드라이브였잖아요. 여러분은 아마 다른 드라이브일 확률이 굉장히 크겠죠. 탐 새끼를 여셔서 해당 드라이브 들어가시면 이렇게 뭐 부트, 뭐 이에프아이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셋업이라는 파일까지 이렇게 파일이 이렇게 있으면 정상입니다. 이러면 끝나는 거고요. 그러고 나서 유에스비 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윈도우즈 일레븐을 설치할 컴퓨터에다가 유에스비를 꼽고 바이오스 부팅을 하시면 되는데, 바이오스 부팅 너무나도 어렵죠? 하지만 괜찮습니다. 모바일랩이 어떤 메인보드를 이용하더라도 바이오스에 무조건 들어가는 방법 영상을 제가 올려놨어요. 그러니까 지금 또 설명드리면 너무 영상이 길어지니까 해당 영상 링크 드렸거든요. 바이오스 들어가는 방법을 아시는 거라면 바로 이 영상 그대로 보시면 되고, 어, 나 바이오스 어떻게 들어가는지 잘 모르겠는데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이라면 영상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서 바이오스 들어가는 방법 영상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유에스비 꼽고 바이오스까지 들어갔다는 전제 하에서 그 다음 작업을 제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유에스비를 꼽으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요때 여러분의 키보드 화살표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그 애를 아무거나 누르세요. 이렇게 press any 방금 보셨나요? 요거 잠깐 멈춰놓고 해야겠다. 방금 전에 보였던 한 줄 있죠? Press any 어쩌고저쩌고 그거 나올 때 키보드 아무거나, 저는 이제 화살표를 많이 이용하거든요. 위, 아래, 왼쪽, 오른쪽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그 화살표를 누르시면 이렇게 윈도우즈 일레븐, 아, 익숙한 윈도우즈 표기죠. 요게 나오면서 가운데 동그라미 동글동글동글 요렇게 진행이 되실 거예요. 여기까지 되시면 구십오 퍼센트 성공입니다. 생각보다 너무 간단하죠. 그리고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작업을 했을 때에는 당연히 지금 이 컴퓨터 유에스비를 꼽은 이 컴퓨터의 C 드라이브, C 드라이브는 데이터가 다 날아갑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데이터는 지금 이 작업을 하기 전에 당연히 어딘가에다가 옮겨 놓으셔야겠죠. 당연한 거죠. 자, 그 다음 볼까요? 요거는 뭐 딱히 선택할 게 없죠. 그대로 대한민국 뭐 한국어 그대로 냅두시고 다음 누르시고요.
지금 설치 누르시면 됩니다. 설치 프로그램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티피엠 이 점 영 때문에 설치가 안 되는 노트북이나 컴퓨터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에는 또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오늘 영상에는 일단 설명드리지 않고 다음에 진행하도록 할게요. 설치하고 싶은 모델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요 작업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요건 중요하지 않으니까 그냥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저는 프로 버전을 설치를 할게요. 다음, 요 화면은 안 나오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체크를 해주시고 다음 누르시고요. 완전히 윈도우를 통으로 다시 설치하는 거기 때문에 두 번째 거, 사용자 지정 윈도우즈만 설치, 요 두 번째 거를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저는 이제 완전히 아무것도 없는 컴퓨터에서 진행을 하는 거라서 아예 할당이 되지 않은 공간이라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런데 여러분께서 새롭게 윈도우즈 일레븐을 설치할 그 컴퓨터가 C 드라이브, D 드라이브, E 드라이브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되어 있다면 C 드라이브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게 아니라 어차피 이 컴퓨터에 들어있는 모든 데이터 난 다 필요 없어. 그러니까 그냥 깔끔하게 설치할래. 그럴 때에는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그럴 때에는 이런 식으로 막 드라이브 뭐 어쩌고저쩌고 여러 개가 나오실 거예요. 신경 쓰지 마시고 모든 것을 다 삭제를 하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지금 요 유에스비를 꼽은 이 컴퓨터에 데이터가 필요 없다면 내가 저장해야 할 특별한 문서라거나 사진이라거나 그런 파일을 이미 내가 백업을 해놨으니까 상관없어라고 생각이 드시는 거라면 그때 눈에 보이는 이 모든 것들을 다 삭제를 하세요. 삭제, 확인. 요거 삭제 작업을 누르는 순간 이 컴퓨터에 있는 모든 데이터는 다 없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 삭제. 저는 지금 세 개를 삭제하는 거지만 뭐 네 개일 수도 있고 한 개일 수도 있고 여러 개일 수도 있겠죠. 그 보이는 모든 것들을 다 삭제를 하시고 이렇게 할당되지 않은 공간이라고 나오면 그때 새로 만들기를 누르시고요. 너무나도 쉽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가 얼마의 용량을 넣어줄 건지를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윈도우는 C 드라이브로 놓고 D 드라이브도 따로 구분을 해가지고 나는 관리를 하고 싶다. 그럴 때에는 지금 얘는 백오십 기가 정도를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얘를 백오십이 아니라 나는 그 뭐 백만 하고 싶어. 그러면 오 대신에 영을 넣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근데 저는 D 드라이브 따로 만들지 않고 그냥 드라이브 하나로만 운영을 할 거기 때문에 최대한으로 다 넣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적용을 누르시면 되고요. 확인 누르시고요. 시스템과 엠에스알이라는 공간이 자동으로 생기고요. 이거 보시면은 백 메가밖에 안 되고 십육 메가밖에 안 돼요. 요거는 이제 윈도우를 구동하는데 기본적으로 필요한 공간이긴 한데, 사실은 예약 공간을 없애서 윈도우를 설치하시는 것도 가능은 한데 어차피 몇 메가 안 되고 처음 하시는 분들은 복잡할 수 있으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주라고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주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선택하고 난 다음에 다음을 눌러주시면 돼요.
아, 너무 쉬워. 어떻게 다 끝났어. 이러면 구십구 점 팔 퍼센트 정도 끝난 거예요. 뭐지? 왜 이렇게 쉽지? 라는 생각이 드시죠? 그리고 요즘에 노트북 많이 사용하시는데 노트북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이 방법대로 진행을 하시면 해당 노트북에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백업과 복구 기능을 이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치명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보는 게 윈도우즈 자체에서 백업과 복구 기능이 워낙에 강력하기도 하고 확실한 백업과 복구 기능을 원하신다면 프로그램을 따로 설치하셔서 이용하시는 것도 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크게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하지만 일단 참고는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자동으로 보시는 것처럼 끝나면 알아서 재시작이 됩니다. 다시 시작 누르셔도 되고 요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재부팅이 됩니다. 뾰로롱 뿅뿅. 제가 처음에는 뭐 키보드를 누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그럴 필요 없습니다. 가만히 있으세요. 그냥 아무것도 누르지 말고. 어, 자동으로 되네. 요렇게 대충 막 지가 뭔가를 막 하고 있는 게 눈으로 보이시죠? 서비스를 시작하고 어쩌고저쩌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피씨나 노트북의 성능에 따라서 속도는 약간씩 달라지긴 하는데 여유롭게 기다리시면 됩니다. 이변이 없는 한 대부분은 한 십 분, 십오 분 이내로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나서 지가 알아서 또 재부팅이 되네요. 신경 쓰지 마시고 뭐 식사하고 오셔도 되고 뭐 드라마 한 편 보고 오셔도 됩니다. 오, 창문 윈도우죠. 오, 뭔가 굉장히 그럴싸하게 윈도우 일레븐부터는 뭔가 이쁘장하게 바뀌었네요. 이 국가 또는 지역이 맞나요? 한국. Yes. 요거는 마이크로소프트 입력기 누르시면 되고요. 옛 한글 이용하시는 분은 아마 거의 없으실 거예요. 두 번째 키보드 레이아웃은 추가할 필요 없고 건너뛰기 누르시고요. 업데이트 확인 중입니다. 장치 이름은 여러분이 원하는 이름을 넣으시면 됩니다. 저는 모바일랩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다음 잠시만 기다려 달래요. 지가 알아서 한 번 더 껐다 켜지고 그리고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용이냐 회사 또는 학교용이냐 요거는 뭐 엄청 민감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는데 뭐 개인이면 개인 누르시면 되겠죠. 다음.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 로그인 하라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요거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로그인하면 편하기는 한데 그게 불편하신 분들은 인터넷 선을 꺼놓으시면 이 문구 자체가 나오지 않으실 거예요. 저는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요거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까 계속 진행할게요. 그리고 로그인의 아이디를 넣으시고요. 만약에 로그인 아이디 없으시면 겸사겸사 이번에 마이크로소프트 계정 만들겠다 싶으면 요 계정을 만드세요 누르시면 되겠죠. 요거는 일반적인 회원가입이랑 다를 게 없으니까 그냥 바로바로 진행할게요. 그러면 저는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자동으로 복원을 할지 물어봐요. 너무나도 편하죠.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이 있으면 여러모로 편하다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 완전 처음으로 하기 위해서 다른 옵션 보기를 누르고 새 장치로 설정을 선택을 하시면 기존에 제가 백업했던 거 복원하지 않고 완전히 새 컴퓨터로 만들어주는 거고요. 만약에 그게 아니라 어, 나 최근에 사용했었던 걸로 복원하고 싶어 그러면 요 복원 요 복원 같은 거를 하나씩 눌러주시면 되겠죠. 저는 새 장치로 설정을 누를게요. 다음 핀 만들기는 개인적으로 전 추천을 합니다. 핀 만들기 눌러주시고요. 편합니다. 굉장히. 핀은 아무래도 숫자로 하시는 게 좋은데 나는 숫자 말고 일반 비밀번호 문자도 넣는 걸 원한다 그러면 문자 및 기호 포함을 선택을 하시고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저는 숫자가 편하더라고요. 숫자 네 자리로 저는 해볼게요. 지금 요 장면 진행하는 거는 뭐 딱히 신경 쓸 게 없죠. 굉장히 편합니다. 요것도 뭐 예 아니요 아무거나 누르시면 되는데 저는 그냥 예 누를게요. 수락. 내 장치 찾기를 할 것이냐, 요거는 개인적으로 저는 얘를 누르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노트북이라면. 진단 데이터 보낼 건지 요거는 필수 요소만 두 번째 거 하시는 게 아무래도 좋고요. 그리고 수동 입력 및 타이핑 개선, 요거는 여러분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저는 아니요를 누를게요. 사용자 맞춤 환경도 마찬가지로 예 아니요 선택하시면 되는데 저는 얘를 누르겠습니다. 전혀 중요하지 않으니까 그냥 쭉 읽어보고 뭐 어떡할까 할까 말까 뭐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앱에서 광고 아이디를 사용하도록 허용, 이렇게 되는 거는 얘를 누르든 아니요를 누르든 광고가 나오는 거는 어쩔 수 없고요. 광고가 이왕에 나올 거면 너랑 상관 있는 광고가 나오게 할 것이냐, 너랑 상관이 있지 않은 광고도 나오게 할 것이냐, 그런 거기 때문에 광고 나오는 거 자체를 막지 못하는 거라면 이왕에 나올 광고라면 나랑 상관 있는 광고가 좋지 않겠어? 라는 생각에 저는 얘를 누르는 겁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에서 추가할 사용자 환경을 여기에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엔터테인먼트 같은 거 하시려면 누르시면 이렇게 엔터테인먼트 관련되어 있는 앱들을 설치를 하는 거고요. 똑같습니다. 게임도 마찬가지고. 근데 저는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할 거니까 건너뛰기 누를 겁니다. 피씨에서 안드로이드 휴대폰 사용, 요거 최근 윈도우 일레븐에 추가된 기능인데 말 그대로 지금 설치하는 이 피씨에 안드로이드에 있는 휴대폰 연락처라거나 그런 것들을 연동하는 건데, 이거는 뭐 쓰실 분들은 쓰시면 좋아요. 그러면 큐알코드 입력해가지고 하면 되는데 일단 저는 건너뛰기 하겠습니다. 한글로 설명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주기 때문에 지금 처음 보는 내용이라고 하더라도 딱히 불편함이 없으실 거예요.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 무료 평가판 제공하는 거 저는 거절할게요. 그리고 원드라이브 저장소 백 기가 추가 확보도 저는 거절하겠습니다. 요거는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돼요. 게임 패스 오, 천 원에 가입할 수 있는 좋은 조건이지만 저는 지금은 건너뛰겠습니다. 업데이트를 또 확인하고 있다. 이 작업은 몇 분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 엄청나게 친절하죠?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 일레븐 아주 좋아. 드디어 드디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기본 윈도우즈 일레븐이고요. 여기에서 이거를 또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윈도우를 처음 설치하면 추가적으로 필수로 설치해야 될 프로그램 목록 같은 것도 많이 검색을 하시던데, 사실 저도 그걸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한 이 년쯤 전에 만든 거라서 추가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릴 필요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게 윈도우즈 키와 I키를 누르시면 좌측 하단 쭉 내려가다 보시면 이렇게 윈도우즈 업데이트라고 있거든요. 얘를 선택을 하시고요. 업데이트 확인 요거 누르세요.
그러면 업데이트를 지가 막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굉장히 희귀한 프로그램이 아닌 이상 거의 웬만한 각종 드라이브를 자기가 다 잡아줍니다. 윈도우즈 텐 때부터 이게 이제 많이 바뀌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뭐 사운드 카드 드라이브는 어떻게 설치하고 뭐 인터넷은 어떻게 쓰고 드라이브 설치하고 막 이런 거 되게 복잡했잖아요. 그런데 윈도우즈 텐 이후부터는 그냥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윈도우즈 업데이트만 딱 실행을 하시고 업데이트가 있으면 계속 업데이트하고 재부팅 하라고도 몇 번 나올 거예요. 재부팅 하시고 그런 식으로 업데이트 요 체크를 한 네다섯 번 정도 하시면은 거의 모든 드라이브를 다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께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내용이 있을 수 있잖아요. 저는 아무래도 컴퓨터에 익숙한 사람이다 보니까 이 나머지 거는 불편함 없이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데, 사실 컴퓨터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의 입장에서는 어느 부분이 막히는지 저에게 알려주시면 제가 그 부분을 최대한 깔끔하고 모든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간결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만렙 여러분, 안녕!